대전이 바로 유나 언니 고향이잖아요. 유나 언니 고향에 오신 소감이 어떠십니까?
일단 이렇게 대전 와서 공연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고요. 이렇게 한남대 와서 공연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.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
여러분, 지금 펜스가 살짝 높은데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앞으로 와주시면 조금 위험할 수 있으니까 살짝만 뒤로 가주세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저기 대전 여신 설윤 강림이라고 써있어.
그러니까 너무 잘 보인다.
최고!
인정.
예쁘다 예뻐.
혹시 저 뒤까지 저희 잘 보이시나요?
어떡해. 네. 와, 저기까지.
맞아요. 저기까지 다 관객분들 계시는 거 맞죠? 안녕하세요. <laughs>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
자, 그럼 이제 롤러코스터도 신나게 한번 타봤으니까 조금 그런 말이 있잖아요. 이렇게
왜?
너무 예쁘게 쳐다보고 깜짝 놀랐어요. <laughs> 깜짝 놀랐어요. 여기. 네. 아무튼 약간 우리가 이렇게 <laughs> 청춘일 때 조금은 무모하게 놀아봐도 괜찮잖아요. 어릴 때 아마 조금 바보처럼 놀아도 괜찮잖아요. 그쵸? <laughs> 근데 여러분, 우리가 또 바로 또 불러드리면 우리 한남대학교 학생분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좀 적어지니까 시간을 벌어야죠.
그쵸.
다음 무대를 위한 힌트를 한번 드려봅시다.
좋아요. 오케이.
좋아요. 재밌겠다. 어떻게 드려볼까요? <laughs> 한번 해볼까요?
좋아요.
좋아요. 원음 한번 알려주세요.
두드려 두드려 봐 가까요? 5, 6, 7, 8. 두드려 봐 난 문을 열어봐. 가라앉은 맘을 깨워. 비켜 비켜 어떤 속도는 my heart, my heart. 얼마든지 we can make it. 넘어지면 일어나. 무서울 게 없어. 우리 가장 큰 꿈을 꾸는 young and dumb.
삑사리 났다.
어떤 노래인지 좀 알 것 같나요, 여러분? 뭔데요, 뭔데요? 대박. 아, 진짜 잘 알고 계시네.
맞습니다. Young Dumb Stupid입니다.
Young Dumb Stupid 따라 불러주실 수 있나요? 함께 즐길 준비가 되셨나요? 좋아요. NMIXX Young Dumb Stupid 들려드리겠습니다.
여러분, 좌뇌 우뇌 안무 손동작 잘 아시죠? 같이 따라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